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구독자 피드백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최근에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표준 편차에서 상위 잘 타시는 분들의 피드백을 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런 피드백을 보고 아, 다들 저렇게 잘 타나 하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의 구독자님께서 우리 보통의 일반 스키어들의 표준 편차의 가운데에 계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스키 타시는 거 보면 구력 20년이시고, 네, 스키, 눈밥이라고 하죠. 눈밥을 오래 드셔서 지금 스키를 다루거나 뭔가 슬로프 경사에서의 움직임은 굉장히 능숙하세요. 그죠? 능숙하시고, 지금 보면 up down 표현하시고, 그리고 스키 뭐 돌려내고 다루는 거에 있어서는 상당히 익숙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게 영상을 봤을 때는 이 영상이 조금 오래돼서, 일단 50대시고, 그리고 구력은 20년, 그리고 강습은 10회 정도 받으신 분이십니다. 네. 제가 이 구독자님 정도가 앞서 얘기했지만 요 정도가 평균이에요. 많은 분들께서 잘 타는 사람들만 자꾸 보고 내 영상을 보고 비교하면서 아, 나는 되게 못하나 보다 이런 식으로 뭔가 생각의 알고리즘이 그런 식으로 가면 이게 굉장히 피곤해져요. 이게 연습을 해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막 자꾸 자괴감에만 빠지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포기하게 되어 있거든요. 연습이 재밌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당연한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구독자님의 이제 고민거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구독자님의 고민입니다. 스키를 탄 지 20년이 넘었고 최상급자도 나름 잘 내려와서 잘 타는 줄만 알았는데 영상을 보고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겠다. 이게 고민이세요. 근데 <laughs> 정말로 이게 리프트에서 여러분들께서 잘 타는 사람만 봐서 그렇지, 예? 잘 타는 사람만 봐서 그렇지 지금 구독자님보다 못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예, 훨씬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영상 보고 창피해서 고개 못 들면 <laughs> 아무도 고개 들고 스키를 탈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키를 잘 타는 게 뭐 고개를 드는 기준이 아니니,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와 함께 오래 스키를 타실 수 있습니다. 여하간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제가 바라보고 잘 타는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계속 타왔는데 내 영상과 뭔가 매칭이 안 됐을 때 고민이 엄청 돼요. 되게 뭔가 막 연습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짜증나니까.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잘 타는지를 이해하고 그렇게 연습을 계속하는 과정에 이제 자신감이 생길 거고, 그러면 연습도 잘 될 거고, 연습이 잘 안 돼도 우리가 잘 타는 방법을 이해했기 때문에 그 안 되는 부분들이 하나의 과정이 돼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지 잘 되는구나, 하나의 과정이 되고 내 몸에 하나씩 습득이 되기 때문에, 예, 아무튼 서론이 길었지만 어찌됐건 지금 피드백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처음에 up down이 잘 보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up의 방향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선 후반에 지금 바깥발에 잘 걸리진 않았을 거예요. 지금 안발에 타고 있는 형상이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 일단 왜 이 원인이 되는 게, 우리가 구력이 20년 됐으면 예전에 up down을 엄청 강조하던 시절에도 스키를 굉장히 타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강습을 받으셨다면 up down에 대한 거, 그리고 20년이면 언제예요? 2004년이면 카빙스키가 도입될 시기이기 때문에, 최근에 바뀌었어요. 이 up down의 개념이 최근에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많은 분들이, 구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은 분들이 이렇게 up down을 엄청 형식적으로 up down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스키가 어찌됐건 뭔가 스키가 돌아가고 압력이 생기면 그냥 일어나요. 그죠? 그냥 일어나요. 이게 스키의 방향이나, 스키가 어떻게, 내가 지금 스키가 어디에 있는지랑 상관없이 그냥 압력이 들어왔어, 다운을 내가 했어, 그러면 아, 오케이, up 하면서 그냥 일어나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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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그죠? 스키는 지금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에 있고 지금 이렇게 위로 일어났으면 원래는 스키와 같이, 스키의 움직임과 같이 싱크로를 맞아서 움직이면 이렇게 up이 됐을 때 지금 이 발은 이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내 중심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기본 자세가 딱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지금 스키가 어디로 가는지랑 크게 상관없이 그냥 up만 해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 기본 자세가 제대로 안 갖춰지기 때문에 다음 발에도 체중을 제대로 실어주는 게 쉽지가 않고, 일단은 바깥발을 실어야 되니 고개가 까딱 돌아가고 이제 다른 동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내가 들어오는 감각이 다르면 이걸 인지부조화. 그래서 다른 동작을 하게 돼요.
안쪽에 기대거나 고개를 까딱하거나 아니면 다른 뭔가 추가적인 보상 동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경사가 있는 슬로프에서 우리 몸이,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가만히 내 몸을 다치게 두지 않아요. 우리 몸은. 내가 아무리 생각보다 더 빠른 게 우리 몸의 감각과 본능이기 때문에 다른 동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본능과 감각과 우리의 이성적인 이 up down의 동작이 지금 싱크가 안 맞아요. 그죠? 두 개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스키를 돌리고 up down을 하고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교과서 같은, 교과서 같은 동작은 지금 구력으로 인해서 굉장히 잘 하고 있지만 지금 스키와 몸과의 움직임이 싱크가 안 맞는다. Up을 했을 때 몸 안에 스키가 다 들어와 있어야 되고 내 중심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거기서부터 다시 체중이 실리고 엣지를 넣고 그리고 그 엣지가 걸린 상태에서 저항 상태에서 외경, 외력 느끼면서 이 폴 라인까지 전방에서부터 폴 라인까지 쭉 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지금 막 쭉쭉쭉 밀리죠. 쭉쭉쭉 앞 뒤가 다 쭉쭉쭉 밀리는 것 자체가 일단 체중이 안 실렸다는 거고 양발 다 안 실린 거예요, 이거는. 그죠? 그러다가 쿵 눌리면 어느 순간에는 이제 감각적인 동작으로 인해서 어느 순간에는 멈춰야 되기 때문에 체중이 실리면 그때 아, 실렸나 보다, up. 네. 실린 게 아니라 실려진 거죠. 그죠? 우리가 실은 게 아니라 실려진 거예요. 이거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아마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까지는 우리가 지금 이런 다운과 up에 대한, 그리고 인터스키의 이 교육 과정 자체가 지금 계속 과도기에서 발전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슬로프에서 봐도 지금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그거 우리 스키와 몸의 싱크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제가 일단은 교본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얼마 전에도 피드백 드리면서 틀었던 영상입니다. 이 일본 데모 런이거든요. 인터 페스티벌에서 일본의 선수가 지금 스키를 다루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때요? 지금 몸의 움직임이나 이런 모든 up down 동작이 스키와 싱크로율이 100%예요.
그죠? 이렇게. 무슨 말이냐? 자, 전반에 기본 자세 잘 만들고, 그리고 엣지를 넣으면서 지금 바깥발에 타는 거 첫 번째. 그러면 바깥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스키가 휘어지고 스키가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하고 회전을 다 끝내면 스키는 계속해서 내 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회전 궤도가 그러니까, 그리고 내 중심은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싱크가 딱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 자, 싱크를 딱 맞추는 거예요. 스키가 들어오는 것과 내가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것에 싱크가 딱 맞는 순간 이렇게 기본 자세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뒷모습으로 볼게요. 더 이해가 쉽거든요. 이렇게 보면. 자, 스키 여기 있고 지금 머리 여기 있고 부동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는 결국에 기본 자세, 양발 운동이기 때문에 기본 자세, 쭉 펴진 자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냐? 스키가 회전이 돼서 스키가 들어오고, 그죠? 우리는 중심을 올리고 스키판에 올리려는 엣지 풀고 무릎 풀고, 그리고 어깨 모양 돌아갔던 어깨 모양 다시 제자리로 돌리고, 그런 일련의 작업을 하면서 스키와 함께 이렇게 몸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 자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죠? 양발 운동이니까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이 스키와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바깥발로 스키를 꽉 눌러서 스키가 움직이는 것과 내가 몸이 일자로 이렇게 서는 거, 엣지를 푸는 거, 이게 모든 게 동시에 같이 같은 순간에 일어나야 이렇게 기본 자세가 만들어지고 다음 발로 전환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타면 지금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왼발, 오른발, 스키, 왼발, 이렇게 스키를 꾹 느끼고 일어나고, 꾹 느끼고 그 스키에 맞춰서 일어나고, 스키에 맞춰서 일어나주고, 스키에 맞춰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풀어주는 거죠. 스키에 맞춰서 풀면서 기본 자세, 풀면서 기본 자세, 풀면서 기본 자세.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구독자님은 지금 스키는 여기 있는데, 벌써 일어나려고 하죠. 스키가 여기까지 와야죠. 그죠? 내 발밑에서 모든 게 시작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각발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중심이 제대로 스키 방향으로 못 가니까 다음 발이 가볍게 휙휙 벌어지는 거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스키를 꾹 눌러서 계속, 지금 너무 빨라요. 그죠? 꽝 하고 그냥 바로 일어나 버린단 말이에요. 지금 스키가 아직 돌아오려고 하지도 않고 눌리지도 않았는데 꽝 하고 일어나니까 또 삼각발, 삼각다리. 그러고서 중심도 그럼 제대로 못 쫓아가니까 다음 발도 결국엔 안발을 타고 바깥발은 가벼워지고, 그럼 스키가 잘 안 눌리고, 그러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고. 네, 이게 그렇게 구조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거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거실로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기본 자세. 지금 기본 자세 자체가 되게 높으신데 그것도 뭔가 up, down, up, down을 하는 과정 중에 지금 또 많이 높아지시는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자세, 항상 중심을 발바닥에 잘 실어줄 수 있고, 발목 잘 유연하고 무릎 잘 움직이고, 발목이 유연하면 무릎 잘 움직여요. 골반까지. 그리고 up할 때는 항상 중심을 꽉 외력을 받았다가 up할 때는 항상 딱 기본 자세 정도까지만 올라오는 거, 그거 꼭 신경 쓰시면서 연습하시고, 지금 오늘 구독자님에게 가장 또 중요한 피드백 중에 하나는 이제 스키와 싱크를 맞추는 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뛴다고 해볼게요. 뛴다고 할 때도 봐봐요. 중심이 뒷발을 차고 중심을 갔을 때 다음 발은 제 중심 밑에 있어요. 그죠? 그래야지 중심에, 무게중심의 하중을 받고 그 다음 발을 위해서 차주잖아요. 그죠? 이거 책 내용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똑같아요. 스키도 결국에는 내 발이 길어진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스키를 조작하고 할 때 항상 내 중심 밑에 있어야 돼요. 그죠? 내 중심 밑에 있어야 엣지를 주든 뭐 하중을 받든, 예, 그런 동작들을 하는데, 지금 어때요? 우리가 뛰면서 발을 얘를 차고 나서 발을 일로 뻗는 거나 같아요. 일로 가야 되는데. 그죠? 그게 뭔가 up down과 지금 스키가 지금 우리 달리고 할 때는 뭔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우리 몸에 달려있기 때문에 발밑에 계속 들어오는데, 스키는 자기 갈 길 가잖아요. 그죠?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리고 엣지가 걸리면 자기 갈 길을 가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스키의 움직임을 발바닥 감각으로 민감하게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스키가 따로 여기 와 있거든요. 뭔가 여기 와 있는데 여기서 지금 그냥 up을 하는 거예요. 위로. 스키의 움직임과 뭔가 싱크가 맞지 않게 내 그냥 몸동작만 일단 up down은 해야 돼. Up down은 해야 되니까 스키가 어디에 있든 그냥 up을 일단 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구력 20년이면 예전 노멀 스키를 탔는지 안 탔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우리가 자, 외경 딱 부등호를 이렇게 딱 만들었죠. 만든 상태가 우리 경사에서 봤을 때 스키가 여기 있는 거예요. 스키가 여기 있을 때 스키가 회전돼서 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궤도가 아니기 때문에 카빙 스키가 아니기 때문에 노멀 스키는 회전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스키 있는 데까지 중심을 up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의 내력을 많이 써서 이렇게 올라왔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스키 있는 위치까지. 그래야지 다음 턴이 가능했고, 그렇기 때문에 옛날 노멀 스키 타던 옛날 스키 때는 뭔가 움직임이 컸어요. 우리의 내력을 뭔가 써서 스키 위로 계속 올려줘야 됐기 때문에. 근데 움직임이 컸기 때문에 up down이 강조가 많이 됐었던 거고. 근데 지금은 우리가 굉장히 기술이 발전됐기 때문에 스키가 꼭 바깥발에 타 있기만 해도 스키가 내 몸 안으로 들어오려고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전에는 여기 있던 데까지 내가 몸을 풀어서 여기까지 올렸다면 지금은 얘가 들어오는 것과 내가 푸는 것을 맞춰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샤프하게 싱크가 이렇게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하면서 푼단 말이에요. 자, 스키가 이렇게 들어오고 나는 풀고, 그럼 이렇게 맞겠죠. 그죠? 스키가 이렇게 들어오고 나는 풀고, 그러면 우리 기본 자세 다시 그 과정이 지금 이 과정이랑 스키가 들어오는 과정이랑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엣지 세우면 이렇게 돼 있어 들어오고 들어오고, 네. 지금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스키 여기 있는데 아, 모르겠고, 그러면 얘가 받아서 힘을 받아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up하는 순간 힘이 풀릴 거고 스키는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up을 하고 다음 발 다운을 해야 되니까 뭔가 하긴 하는데 중심 이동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뭔가 보상 동작을 막 하는 거죠. 그죠? 그런 모습들이 지금 영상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up down, 이제 스키와 상관없는 이 up down의 움직임을 계속 보이는 것보다는 이제는 스키 위에서 온전히 우리 일본의 데모 영상처럼 스키 위에서 온전히 들어오면 딱 기본 자세, 그리고 엣지 주고 스키가 들어오면 그 스키가 들어오는 것과 같이 기본 자세 만들어주고, 엣지 주고 스키가 들어오는 거 맞춰서 기본 자세, 이런 식으로 스키와 몸의 움직임을 자꾸 일치시키려는 연습을, 그리고 그 감각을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스키가 들어오려면 체중이 잘 실려야 되고 스키가 잘 휘어야 되고 그래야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스키와 내 몸을 일치시키는 것 자체가 체중 이동의 연습이 될 거고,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빌드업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잘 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이해를 하고 스키를 이해를 하고 잘 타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우리가 하다가 연습을 하다가 잘 안 되더라도 아, 이게 맞지, 이렇게 하다 보면 잘 되겠지 하면서 이 연습 자체가 이제 즐거워지거든요. 근데 뭔가 이런 이해가, 뭔가 내가 하는 동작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이해가 잘 안 되면 결국에는 생각의 <laughs> 알고리즘이 아우 막 지쳐, 짜증나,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충분히 너무 잘하고 계시고, 지금 50대 영상에서 봤을 때 뭔가 이 신체가 굉장히 부하거나 뭔가 움직임이 굼뜨거나 이런 모습이 안 보이세요. 그죠? 관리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원체 뭐 마르셨거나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제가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한테는 이 관절을 쓰라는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관절을 잘못 썼을 때 뭔가 이 부상이 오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구독자님은 움직임이나 몸의 형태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잘 움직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몸의 움직임을 평소에도 잘 느끼시고 관절의 움직임도 잘 느끼시고, 그리고 이렇게 잘 타는 방법에 대해서 저와 같이 이해를 하시면 결국에는 잘 타게 됩니다. 고개 <laughs> 들고 스키 타시기 꼭 바랄게요. 제가 다음 주에도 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